지금 지금 파우치 몇 개 들어서 있는 거야?
또 이제 직원들이 다 지방에서 올라와가지고 저도 지방에서 올라왔고 일어납시다 이제.
그 재민이부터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 아니 그 아, 일 주차, 이 주차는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떻게 음식 장사를 하다가 마케팅 업체를 그렇게 할 생각을 했냐 이건데, 이전에는 제가 음식을 찾는 소비자들한테 무언가를 팔고 했다면 지금은 그냥 그 대상만 바뀐 거죠. 그리고 사실 가장 거기서 중요한 거는
돈 버는 사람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전에는 이제 식당 장사하다가 지금은 마케팅 회사 운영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장원준이라고 합니다. 일어납시다 이제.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렇게 다 같이 사시는 거예요?
네, 지금 저희는 다 같이 살면서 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랑 다 같이 살고 있어요.
아, 직원분들이세요?
네. 한 명이 지금 출장 가 있고 한 명은 출퇴근하고 있어서 지금 총 여덟 명입니다. 또 이제 직원들이 다 지방에서 올라와가지고 저도 지방에서 올라왔고 경남 진주에서 살았었습니다.
지방 어디요?
본가는 경남 진주입니다.
아, 그러면 경남 진주에 사시다가 올라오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오 개월 조금 남았습니다.
어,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세 살이에요.
아, 그럼 어쩌다가 이렇게 일을 하게 되신 거예요?
저는 그냥 이제 열심히 한번 살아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일하는 시간이 잘 없잖아요.
네.
한 번쯤 이렇게 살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열심히 일한다고 하셔가지고 어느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저희 아홉 시 두 시까지 일을 하고 있어요.
아홉 시부터 새벽 두 시요?
네네.
혹시 어제 몇 시에 주무셨어요?
어제 세 시쯤 넘었었어요. 혹시 신고당하는 거 아닌가요? 저희 정규 업무 시간은 이제 여섯 시까지인데 여섯 시부터는 자율 근무.
네. 좀 자율적으로 여덟 시간이나 더 일하셨네요.
네, 그렇죠.
여섯 시까지 하면은 남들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긴 한데.
지금 어디 가세요?
아, 저희가 이제 집에서 다 같이 살면서 하다 보니까 출근하는 느낌 나게 항상 좀 그냥 산책 한 바퀴 하고 이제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스물다섯 살입니다. 그렇게 안 보이죠?
혹시 직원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다섯 살입니다. 아, 어제 그 회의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거의 백 점이죠.
네. 어제 몇 시까지 일하셨어요?
어제 세 시 반까지 했던 것 같아요.
세 시 반이요?
네.
지금 뭐 보시는 거예요?
어, 지금 제가 이거 마케팅 공부방 운영하고 있는 게 있어서 자영업자들 마케팅 알려주고 숙제 내주고.
이렇게 이제 질문이 올라오면 실시간으로 답변을 해주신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촬영한 거 편집 다 했잖아요, 지금.
아니, 지금 뭐 세금 영상 보고 있어요. 이제 아침마다 산책 못 하겠는데요. 너무 추워가지고.
아, 이래야지 잠이 깨지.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이제 씻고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이제 착석. 음.
아, 그럼 근무 시간은 열 시부터네요?
네, 맞습니다. 원래는 그냥 아홉 시에 어떻게 꾸역꾸역 일어나서 앉아서 하다가, 그러니까 거의 오전은 막 반 졸면서 보내는 게 대부분이라서, 아, 이거 그냥 한 시간 늦추더라도 제대로 잠 깨고 앉자, 그렇게 해서.
네.
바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한 일주일 됐어요.
여기서 계속 자택으로 근무를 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는 오 초면 출근을 해버립니다. 내 화장품 어디 갔노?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저희 채널에 출연 신청해주신 계기가 있을까요?
음, 네.
<laughs> 한참 고민하시네.
네, 저희가, 저희가, 음, 제가 이제 삼 년 전에 배달 전문점으로 사- 이 장사를 시작했었어요. 그때 뭐 운 좋게 코로나 시기랑 맞물려서 정말 배달이 잘 됐었거든요.
음.
그렇게 잘 되다가 어, 가맹점도 막 열세 개까지 나가고 직영점도 세 개를 돌리고 어, 본점 월 매출 일억 이천 정도 나오고 정말 잘 됐었는데, 그때 뭐 삼억의 투자까지 받으면서 엄청 좋은 일이 많았어요, 그때.
음. 아,
근데 그 삼억 투자 받으면서 제가 식품 공장을 잘못 운영했다가 이제 육 개월 동안 오억을 날렸거든요.
네. 네.
그 잘 된 거 다 막 무너지고 빚이 일억이 있는 상태에서 횟집으로 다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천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아,
네, 근데 그게 너무 잘 돼서 또다시 팔 개월 만에 이제 직영점을 오 호점까지 내고 그 매장들은 다 위탁 운영으로 넘기고 지금 이제 서울로 올라와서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처음에 시행착오, 우여곡절 그런 거 정말 많았지만 지금은 한 달 정도면 대기가 걸리는 상태까지 왔어요. 진짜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은 다 들고 있지만 쳐맞으면 이제 생각이 또 달라지거든요. <laughs> 계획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다른 거 하면서 다르게 살고 있는 모습 보면 희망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출연 신청하게 됐고요.
저 매일 이렇게 한강뷰 보면서 로션 바르시는 거예요?
네, 예, 한강뷰가 끝내줍니다.
음, 다시 자네? 아니, 그러면 안 된다. 이거 전체가 의미가 없다니까. 아, 근데 유성아, 그 바지 잠옷 아니가? 아, 미안하다.
잠 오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저희 잠옷 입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일과 출근으로 안 쳐지기 때문에 바로 이제 지각 처리됩니다.
아, 아.
이게 잠옷 입고 하니까 뭔가 좀 집중을 안 하고 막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지금 정확히 하시는 일이 어떤 업이에요?
제가 식당을 하고 있을 때도 여러 군데 맡겼는데 아, 제 마음같이 해주는 데가 없었어요. 왜냐면 먹튀도 많고 사기 비슷하게 치는 영업사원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그걸로 혜택을 못 보고 날린 것만 한 이천만 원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마케팅을 저희 매장들을 하기를 시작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
음,
이거 뭐야, 별거 없잖아 해서 아, 내가 꿈꾸던 마케팅에서 내가 한다 해서 식당 전문으로만 저희는 마케팅을 하고 있고요.
음.
그러면 이게 캔슬이 난 거야? 밀린 거야?
아, 밀린 거죠.
밀린 거 밀린 거.
다음 주로.
이 마케팅 회사를 그럼 운영하신 지 육 개월 정도 되신 거죠?
맞습니다.
육 개월 만에 지금 매출액이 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일억에서 일억 이천 사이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월 매출이요?
네네.
아, 그럼 거기서 혹시 가져가시는 순수익이 얼마나 되세요?
순수익이 지금 변동이 좀 심하긴 한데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은 계속해서 더 키우려고 돈만 생기면 컴퓨터 입학 싹 바꾸고 삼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 강의 나오면 직원들 보내서 강의 듣게 하고 재투자만 계속하고 있어서 버는 돈이 없습니다.
음.
네, 말씀 못 네.
여기 집이 얼마예요?
여기가 일억에 천만 원.
보증금 일억에 월세 천만 원이요?
네, 맞습니다. 여기 뭐 매매가가 오십억 이렇게 하던데 뭐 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네.
저는 사실 여기 사는 사람들.
음.
저희가 여기 들어온 지 이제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
아.
그럼 이제 벌써 천오백만 원치 산 건데 제가 월 수익이 어?
뭐 간단한 작업이라고.
천만 원 딱 되자마자 여기를 계약을 해버렸어요. 왜 그랬냐면 멈추게 하지 않기 위해서. 네, 스스로 그냥 배수의 진을 쳤던 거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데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었고, 근데 또 막상 이렇게 막 여덟 명, 아홉 명이서 같이 사니까
음. 네.
근데 테더링 꼭 해놔야
뭐 그걸 모르겠어요. 별 감흥이 없어요. 이거 그 혹시 이거 업체명만 좀 안 나오게. 그러니까 저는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타 마케팅 업체들에서 공격을 계속해요. 저희를.
음.
저희가 바른 소리 계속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좋은 징조로 받고 있는데 혹시나 업체들 공격할까봐.
네.
저희 공격하는 거는 뭐 제가 뭐 막으면 되는데.
음. 아, 이거예요?
네. 이제 이렇게 문의를 자기들이 직접 남기고 답변은 이제 다른데 뭐 알아보라 이렇게.
근데 그게 허위인 거예요?
네, 저희가 좀 내밀고 있는 키워드가 이제 성과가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이거든요.
어, 그러면 진짜 환불도 몇 번 해주셨어요?
아, 초반에 문제되기 싫어가지고 환불 해줬어요. 그냥. 결국 사장님이랑 손뼉이 짝짝 맞아야지 시너지가 나고 올라가는데 저희한테 딱 맡기면 팔짱 끼고 지켜봐요. 야, 씨, 왜 매출 안 오르냐 이런 식으로.
음.
오늘 열 시 반에 한번 합시다, 회의.
네. 네. 시청 시간 많이 떨어졌네요.
많이 떨어지는 걸 사 분 남았는데 좋은 유튜브 교육 한번 살짝. 회의합시다, 회의.
주로 어떤 회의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각자 맡은 게 다 다르다 보니까 뭐가 미비하게 굴러가고 있고 업체가 또 협조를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데들은 또 어떻게 할지 방향 정하고, 그 재민이부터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음.
문자 그 테더링해서 하는 방법이 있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 아니 그
차 일 주차, 이 주차는 제가 다 맡고 있는데.
이상입니다.
오늘 점심 먹고 그것만 빨리 하면
마케팅 회사 시작하고 나서 얼마 만에 이제 수익이 나신 거예요?
어, 저희가 삼 개월 차까지는 수익이 거의 없었는데 사 개월 차부터 이제 삼천, 오천, 칠천, 일억 이천 이렇게 월마다 엄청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
매출 전환이 안 되기도 했고
근데 사실 마케팅 회사도 영업을 잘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빨리 일이 들어온 게 뭐 때문에라고 생각하시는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떻게 음식 장사를 하다가 마케팅 업체를 그렇게 할 생각을 했냐 이건데, 저는 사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전에는 제가 음식을 찾는 소비자들한테 무언가를 팔고 했다면 지금은 그냥 그 대상만 바뀐 거죠. 식당 사장님들로.
음.
영업이 시작한
똑같이 저는 그냥 장사를 하고 있다고 지금은 생각을 하고, 결국에 구매하는 경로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가 일단 노출이 돼야 되고 클릭을 하게 만들어야 될 거고, 클릭이 됐으면 결국에 그 상세 페이지 내 내용들로 홀려야 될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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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떻게 보면은 장사하실 때 배우셨던 뭐 손님을 이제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네네.
네.
마케팅에도 똑같이 이제 접목을 하셔서 빠르게 효과가 나셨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가장 거기서 중요한 거는 어, 우리 매장은 클릭받을 수 있는 매장인가, 그리고 오는데 선택지에 들어갈 수 있는 매장인가, 그것만 명확하게 판단만 돼도 잘 안 될 수가 없죠. 그 참고로 저 조끼 입은 저 친구가 원래 기상청 근무하다가 네, 그만두고 배달부터 같이 하던 친구거든요. 여기 이제 큰 땜빵이 있는데 배달하다가 다친 거예요.
아, 진짜요?
저 친구가 이제 오토바이 폐차만 한 두 대, 세 대 해가지고 거의 불사조랑 같은 친구라.
그 여기 머리 이제 다치신 게 배달하다 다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열심히 살다 보니까 초반에 이제 잘 못하는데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 보다가 실수를 했습니다.
아, 아이고. 그 기상청 다니다가 나오신 이유가 있나요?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얘 고장났어. 있는데 아직 지금 지금 타워치 몇 개 들어왔어요?
이번 달에?
어, 이 아파트 내에서도 view가 보이는 데랑 안 보이는 데랑 월세가 삼백만 원 차이가 나거든요.
아, 진짜요?
억지로라도 보려고 자주 올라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이사 오신 거 후회 안 되세요?
사실 돈 생각하면 후회할 때가 많아요. 근데 또 당장 내일 망하더라도 이거 배달 대행하면 되지 그런 마인드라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그래도 오십억짜리 집이잖아요.
네네.
이 집에 특별한 기능 같은 거 있나요?
이 집의 특별한 기능이요.
네.
저기 이제 현관으로 이 음식물 쓰레기랑 일반 쓰레기를 여기다가 그냥 여기에 버리면 되고요.
아, 아, 그냥 여기 이렇게 넣으면 돼요?
네, 봉지에 싸서 그냥 버리면 되고, 이제 청소기인데
아,
이렇게 딱 꼽으면 자동으로 켜지고 네, 잘 빨립니다.
아, 그러면 이제 입주하면은 이 청소기도 주는 거예요?
뭐 들어오니까 있더라고요. 네.
와.
그 다음에 뭐 커뮤니티 시설 엄청 잘 돼 있고.
오늘 메뉴는 뭔가요?
오늘 제육볶음입니다.
아, 그럼 이렇게 집에서 제육볶음 할 때 팁이 있나요?
팁이요?
네.
제가 요리를 사실 잘 못해요.
근데 이거 키워드
제가 식당을 많이 하긴 하지만 이렇게 소스 같은 거는 좀 완제품으로 진짜 식당에서 쓰는 소스들을.
아.
식사합시다, 식사.
아, 배고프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부산에 아직 교생?
어, 진짜 맛있네. 불맛 제대로 하는데.
이제 점심 이후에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클라이언트 분이랑 회의 하러 가려고.
어떻게 보면 진짜 아무것도 없이 천만 원 들고 장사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네.
지금 가진 건 없지만 어떤 큰 꿈을 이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조언해 주신다면?
네. 어, 제가 요즘 눈이 빠질 것 같아서 그늘 가서 해도 될까요? <laughs> 뭐 조금 돌아가고 조금 힘들고 조금 망하고 그러면 어떤가, 결국에 해내면 그 스토리는 더 빛나는 스토리가 될 텐데, 그렇게 생각해서 발을 내디디셔라. 실행이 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돈 버는 사람들 화이팅!